일상의 작은 순간들이 향기로 특별한 기억이 됩니다. 내가 머무르는 공간, 소중한 사람들과 나눈 순간들은 기분 좋은 향기로 오래도록 기억됩니다. 프리미엄 personal care 브랜드 쿤달은 제품을 넘어 좋은 경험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샴푸와 트리트먼트를 시작으로 body care, 홈, pet 제품에 이르기까지 일상의 모든 순간을 기분 좋은 경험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또한 104개의 다양한 시그니처 향기를 직접 조향하며 향기에 대한 진정성으로 소비자들과 소통해오고 있습니다. 그 결과 런칭 9년 만에 누적 매출 약 5,300억 원을 달성하였고 글로벌 70여 개국에 진출하며 글로벌 기업으로 더 큰 성장 중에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프로젝트 국훈 활동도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유방암 자가진단 캠페인인 핑크 글러브 캠페인부터 생태계 보호 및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해 진행하는 유아 및 가족 대상 숲 체험 프로그램, 향기 정원 캠페인 등 상생과 나눔을 위한 사회적 책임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쿤달은 일상의 소중한 순간들을 더욱 향기롭고 특별한 경험으로 채워나갈 것입니다. 모든 순간 당신을 향기롭게. KUNDAL.